The best reading 이 점 일 Unit four Dad and I. 발음 기호 보면서 하나하나 읽어볼게요. 여기는 Dad, 여기는 and, 여기는 I 이렇게 됩니다. Dad and I인데 이렇게 연결이 되어 그래서 Dad and I, Dad and I 이렇게 되겠죠. Dad and I 이렇게 됩니다. 아빠와 나라는 제목이네요. Keywords 가기 전에 look and check 볼게요. Look and check에서 they read a book 라고 해요. They read a book. 그래서 read랑 a랑 연결해서 reader, reader, reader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they라고 읽을 때는 여기 돼지꼬리 발음이죠. 아랫니 윗니 사이에 혀를 내밀고 d, d, they 이렇게 되는 거고 re 읽을 때는 앞에 우 소리를 넣고 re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re, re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re 하고 여기 삼각형 이렇게 양쪽에 있는 거는 이거는 길게 읽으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read랑 a랑 연결해서 reader 이렇게 되는 거고 book 짧게 읽으면 되죠. They read a book. 그들은 읽는다 책을 이란 뜻이에요. 보니까 책 읽고 있는 거 맞죠? 그렇기 때문에 the answer is yes. Yes, they read a book입니다. 다음에 keywords로 넘어갈게요. Keywords의 첫 번째 그림은 wash, 네요, wash. 세차를 하는 거죠. 그래서 씻다 라는 말에 wash. 예요. 에스에이치는 sh 소리가 나는 거고 wash, 씻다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paint, 칠하다가 되는 거죠. paint 칠하다. 그래서 칠하다, 페인트 칠하다, paint 그대로 paint라고 있는데 에랑 이랑 이중모음일 때 한 번에 발음하셔야 돼요. paint 이렇게 삼음절이 아니고 paint, paint 이렇게 되셔야 돼요. 다음에 read, read 읽다라는 동사 read죠. R 소리가 루 소리 날 때는 앞에 우 소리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아, 옆에 없네요. Read 우 소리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해서 read 이렇게 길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읽다. 다음 단어. 다음 낮잠 자다라는 표현이 있네요. 낮잠 자다. Take a nap 이거든요. Take a nap 해가지고 take랑 a랑 연결해서 take a, take a 되는 거고 nap 읽을 때는 마지막에 p 발음은 입술을 붙였다가 떼셔야 돼요. Nap, nap. 마지막에는 입술이 떼져 있는 상태여야 됩니다. 그래서 take a nap 하면은 낮잠 자다. 다음에 여기는 fence, fence. 울타리죠, 울타리. 그 다음에 F 발음은 한국어 발음이 없죠. 그래서 아랫입술에 윗니를 붙이고 물고 바람 나가는 소리 이렇게 소리 내셔서 fence 됩니다. 다음에 옆에 단어는 car이네요. car. 자동차죠. car에서 아 길게 읽고 그 혀 말리는 소리 r 이렇게 해서 car 하면은 자동차 되겠네요. 옆에 word study로 가볼게요. Word study 보면은 이제 단어가 지금 공부하는 부분에서 여기는 문법도 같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I가 있어요. I는 일 인칭입니다. 내 옆에 Dad, he가 있죠. 얘들은 삼 인칭이에요. 그리고 삼 인칭이면서 단수거든요. 한 개를 일단 단수. 그러면 동사의 변화가 생긴단 말이에요. I가 주어일 때는 read 그대로 아무 변화 없이 동사 원형 그대로 read로 쓰죠. 나는 읽어 라고 할 때는 그냥 I read로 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아빠나 그는이라는 삼 인칭 단수가 같이 동사가 쓰이면 read에 s가 붙어요. 이렇게. 그래서 reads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Dad reads, he reads 이렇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 I가 주어일 때는 여기에 페인트 칠할 때 paint는 그대로 paint라고 해줍니다. 그래서 I paint. 나는 칠한다가 되는 거지만 dad나 he처럼 삼 인칭 단수일 때는 paint에 s가 또 붙어요. 그래서 Dad paints, he paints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밑에 더 있죠. 이번에는 wash가 있어요. wash. Wash는 씻다라는 뜻인데 내가 씻으면 그냥 I wash라고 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dad and he, 아빠가 씻거나 그가 씻으면 wash. 자, sh로 끝났으니까 여기 뒤에는 s만 붙이면 안 되고 es까지 같이 붙여야 되거든요. 얘는 변화형이 규칙이 다 있기 때문에 거기 맞춰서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wash는 sh로 끝나면 es 붙여서 washes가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 parent talk으로 가볼게요. Parent talk 보니까 뭐 질문 묻고 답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what does he do? 라고 해요. What does he do? 라고 물어요. 그래서 he reads a book 이라고 대답을 하죠. 다시 what does he do? What does he do? 이거 두 개 연결해서 what does he do? 그 다음에 he reads a book, he reads a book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무엇을 그는 하니? 라고 묻는데 우리가 what does 주어 do 하면 기본적으로 묻는 거는 사실은 직업이거든요. 직업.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이렇게 물어보면 또 직업이 뭐야? 라고 묻는 거예요. 근데 여기처럼 이거는 직업을 묻고 있는 게 아니라 뭐 하고 있는지 진짜 묻는 거잖아요. 지금 어, 뭐 하니? 그는 뭐 하니? 이렇게 물어볼 때도 쓸 수 있는 표현인데 보통 근데 그렇게 물어볼 때는 뭔가 특정한 시간대나 뭔가 이런 걸 같이 넣어서 물어보거든요. 예를 들면 What does he do during his vacation? What does he do in his free time? 이런 식으로 이제 넣어주는데 여기는 따로 안 넣고 그냥 What does he do? 라고 묻긴 했네요. 어쨌든 뭐 하니? 라고 묻는 거고 그는 뭐 하니? 라고 물었더니 He reads a book. 그는 읽어, 책 읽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책 읽다는 그냥 read a book 이렇게 덩어리로 같이 외워주시면은 나중에 써먹기 유용하겠죠. 이제 넘어가서 문장 부분으로, 아, 문단 전체 그 스토리가 있는 부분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 유닛의 제목은 Dad and I였고요. 그럼 아빠하고 내가 뭔가를 많이 하나 봐요. 첫 번째 문장 Dad washes the car 이에요. Dad wash에 es 붙여가지고 is 이렇게 있다 보니까 washes가 되는 거고, 자, 여기 번데기, 아, 돼지꼬리 발음이기 때문에 아랫니 윗니 사이에 혀를 내밀고 the, 그 다음에 car 길게 했고 r 말리는 소리를 넣죠. 그래서 Dad washes the car 해서 아빠는 세차하셔 라고 해서 우리가 숙어표현 wash the car 하면 세차하다 라고 통으로 같이 암기하셔가지고 써먹으시면 됩니다. Dad washes the car. 그래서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는 여기 es 붙였다는 거. I wash the car too 라고 얘기를 해요. I wash the car too 라고 했어요. 마지막에 too 이게 컴마 있고 too 있으면 얘는 또한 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나도 세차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I랑 too가 같이 있어서 나도 세차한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됩니다. 그럼 Dad paints the fence 예요. Dad paints the fence. Dad 삼인칭 단수니까 paint에 뭐 붙었어요? s를 붙입니다. 그래서 Dad paints. 아빠가 색칠한다. The fence. Fence는 울타리죠. 정해져 있는 울타리겠죠. 그래서 the를 붙였죠. The fence. 아빠가 울타리에 색칠을 하셔. 그랬더니 I paint the fence too 라고 했어요. 나도 붙었으니까 나도 페인트 칠해 울타리에 이렇게 되죠. 그래서 I paint the fence too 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오른쪽 페이지 Dad reads a book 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Dad 아빠가 삼인칭 단수니까 read에 뭐 붙었어요? S 붙이죠. 그래서 reads Z 발음 들어가요. 그 다음에 reads a 연결해서 연음현상이 있기 때문에 Dad reads a, reads a book 이렇게 되거든요. 아빠는 책을 읽으셔. 그랬더니 밑에 I read a book too 라고 했어요. 나도 책 읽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밑에 Dad takes a nap죠. 아빠는 take에 또 s 붙였죠. 삼인칭 단수라서 takes a, takes a 연결해서 한 번에 읽고 Dad takes a nap 이라고 했어요. 아빠가 낮잠을 주무신다. 그랬더니 밑에 I take a nap too 라고 했어요. take a, take a 연결해서 한 번에 읽고 I 주어죠. 내가 take a nap. 나도 여기 too 붙었기 때문에 나도 낮잠을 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I like this the best 라고 했어요. I like 하고 this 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 이거는 돼지꼬리 발음이 나서 아랫니 윗니 사이 혀를 내밀고 드 여기도 아랫니 사이 윗니, 아랫니 윗니 사이 혀를 밀고 the. 그 다음에 best 이렇게 되죠. I like this the best 라고 했어요. 나는 좋아해 이것을 the best 하면 최상급으로 가장이라는 뜻이거든요. 나는 좋아해 이것을 가장. 나는 이것을 가장 좋아해 라는 표현인데 이때 this가 가리키는 게 뭘까요? 낮잠 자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take a nap 얘를 받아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밑에 보면은 check up 해가지고 문제가 하나 있는데 I like reading the best 라고 되어 있는데 내가 책 읽기를 가장 좋아하나요? 아니었죠. No, I like taking a nap the best 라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false고요. 음, 이거를 이제 true로 만들려면은 I like taking a nap the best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다음 마지막 뒤쪽 넘어가고 마무리할게요. The pattern practice 연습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Pattern practice 이제 패턴을 연습하는 곳이죠. 그래서 What does Dad do? 라고 물어요. What does Dad do? 아빠가 무엇을 하니? 라고 묻는 것 하시니? 라고 하는 건데 Does Dad do? 이렇게 하면 연결해서 What does Dad do? 해가지고 What does Dad do? 이렇게 되죠. What does Dad do? 이렇게 해서 아빠 뭐 하셔? 라고 했더니 He reads a book. 첫 번째 그림은 책을 읽고 계시죠? 그래서 아빠니까는 he로 받아줘요. He read에 s 붙여요. He가 삼인칭 단수니까 He reads a book. 그가 책 읽어. 다음에 여기 보시면 펜스에 어, 페인트 칠하고 계시죠? 그래서 아빠를 he로 받아줍니다. He paints the fence 해야 되죠. 아빠가 울타리를 페인트 칠하셔. He paints the fence. 그 다음 이제 What does Dad do? 라고 물었더니 여기 지금 세차하시죠? 그러니까는 아빠니까 he로 받아줬고 wash the car 세차하다니까 wash 쓰고 es 붙이죠. he가 삼인칭 단수기 때문에 washes the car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한번 그림 보면서 묻고 답하고 마무리 해볼게요. What does Dad do? He reads a book. What does Dad do? He paints the fence. What does Dad do? He washes the car. 이렇게 됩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바이.